정크랫 사냥꾼이 은밀하게 덫을 놓습니다.
안 기모지?
여기서 꽤 역겨운 냄새가 나는 것 같은데?
쭈빼기.
お前はもう死んでいる。
아, 더러워! 아, 더러워! 아, 인사 한번 험하시네.
무슨 소리가 들리는군.
마침내 구조돼.
Nope. 거기 그대로 있어. 선물을 준비했거든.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.
이제 기분이 좀 좋아질 겁니다.
죽어라 이 거머리야!
어림없는 소리.
아하하하, 또 한 놈 잡았다.
Yeah, boy.
가까이 온 것 같습니까?
야! 일타쌍피! 해도 해도 질리지가 않는다니까. <laughs>